경계를 늦추지 마라.
또라이 같은 놈. 그거 벌써 누가 물어보고 갔어요? 한 발 늦으셨어요?
돌아설 수 없다.
저게 떠요? 저게 떠요? 저거 왜 떠요? 뭐예요? 너프 전이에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왜 떠요? 깜짝 놀랐네. 피만 뺄라 그랬는데 저게 떠요? 미쳤어요? 왜 길쭉해졌나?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원래는 두껍고 얇았는데 이제는 얇고 길어졌나? 수술하셨나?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여러분들은 뭘 선택할래요? 짧고 두꺼운 거 아니면 얇고 긴 거?
이쪽이야.
아니, 난 둘 다 싫다.
영생은 끝나리라.
둘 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뭐야?
진정한 리더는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우리 탔을 수 있었구나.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들 웹하드 이용하실 때는 어디? 인터넷 창에 gom.gg.am 검색하시고 아이디랑 비번만 치면 되니까 많은 이용들 부탁드릴게요. 큐빅 안 났으면 킬인데.
굳건히 서리라.
어제는 이픽, 오늘은 큐픽? 나쁘지 않네. 라임 살아있네.
승리로 끝날 것.
뭐야, 피 10 남고 살았어. 저런 미친아.
전진하라.
괜찮아요? 나 돈 많아?
난 흔들리지 않는다.
피 10 남았어. 10. 로또 사셔야 되겠네. 으아! 어제부터 왜 이래! 손가락에 장애가 걸렸어요.
전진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저 몰락 안 가는데 몰락 갈게요.
굳건히 서리라.
렝가 죽이고 싶다. 렝가 막 방템만 두르면 못 죽이거든. 근데 몰락 가면 딸 수 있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몰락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니 그냥 원래 썬파 가도 돼요. 아니 썬파래. 그 특포 가면 되는데 그러면 그냥 파밍만 해야 돼서 재미없잖아.
치지 마라.
그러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얘 어디 갔어요? 이거 미드 갈 것 같은데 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빙고야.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잉!
더블 킬.
미니언 두 개인가? 미니언들인가? 없어지셨네. 오잉? 오잉?
이쪽이야.
모랑이 나왔네. 구분 모랑. 잉? 여러분들 이렇게 흥하고 싶으시면, 랭게임에서 흥하고 싶으시면 컴퓨터는 PC 세상, 웹하드는 인터넷 검색창에 gom.zz.am을 검색하셔서 영상을 많이 보시면 됩니다.
정밀한
어떤 서류 절차도 필요 없고요. 그냥 아이디랑 비번만 검색하시면 됩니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큐빅만 안 냈으면 킬인데 병신같이 또 큐빅 냈는데 이건 또 뭐야? 뒤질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나리.
죽고 싶어?
제압되었습니다.
홍보하다 죽었잖아. 자르반 죽겠다. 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 얼. 카서스 마나 없는디? 얼. 브라운 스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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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 얼. 얼. 땅콩 얼. 기장 얼. 저 랭가 따먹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랭 따먹. 더블 버프 다시 갖고 와야 되는데. 여기 싸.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걸렸다. 뭐야, 뭐야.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거다.
한 방 모자른데? 미안. 한 방이 모자라.
굳건히 서리라.
24시간이 모자라. 한 방, 한 방 더 때렸으면 가게 두어라 하는 건데.
경계를 늦추지 마라.
어, 뭐야. 카서스 궁 찼네? 아니, 익나 박을 걸 그랬나? 언제 찼대?
저들을 베어 넘겨라.
뭐야, 컴퓨터네. 잘 보고 있어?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laughs> 왜 보고 있어요? 쟤 되게 웃긴 애다. 뭐랑 뭐랑 쿨이었어, 쿨이었어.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나리라.
논할 이유도 없어. 쿨이었어.
이쪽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 서스 지금 궁 쓸 상황이 안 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하라.
아, 그냥 꺼져. 아따, 귓말 겁나 하네. 넌 블랙.
굳건히 서리라.
이거 트포 안 가서 나중에 이니시 걸 때 궁극기로 미니언 때리고 가야 되겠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여기서 끝나리라.
확실히 몰락이라 딜은 확실하네. 랭가 상대로.
정밀하게.
응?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존나 빨라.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룰루 14기요. 어?
저들을 베어 넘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물 카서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만 버티면 우리 다 오는데.
난 흔들리지 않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 좀 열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땅콩! 땅콩! 맞추라고 땅콩! <laughs> 땅콩 세 방 중에 한 방 맞췄어.
이쪽이야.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헬퍼 권장드립니다. 카서스님. <laughs> 헬퍼 권장드려요. 너무 못 맞추시네요.
아이오니아는
헬퍼 권장드려요.
돌아설 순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서스야? 그래, 관심이 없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스 바쁘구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서스 죽느라 바쁘구나. 형이 잘못했다. 룰루 궁극기에 데미지가 있니? 노궁을 왜 외치니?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탑을 밉시다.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쭉 밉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그냥 리신한테 자르반 EQ 받고 카서스 들어갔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나머지 피가 없었나? 아닌데.
돌아설 순 없다.
렌가 미드 전 쭉 밉시다.
굳건히 서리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예요? 카서스 궁 썼는데 지금 하나도 안 죽은 거예요? 말이 됩니까? 카서스 뭐 거지입니까? 거지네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정의가
아, 궁을 안 쓴 거예요? 물방울 아깝당. 이거 초록색이긴 한데 버그 아닐까요? 썼는데 안 뒤진 게 맞을 것 같은데 카서스 템이 없어.
정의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게임이 노답인데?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란두 있었으면 잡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허. 근데 카서스 궁이 언제 차요?
경기를 늦추지 마라.
좀 궁금하네. 카서스 궁 언제 차는지. 거의 항시 없는 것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여기서 끝나리라.
제압되었습니다.
이야, 뭐야 리신? 화려한데?
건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려해?
저들을 베어 넘겨라.
이거 체크해야지. 없다고. 힘내라! 힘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하는구만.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카서스보다 낫네. 아, 이게 모랑이 아니고 투퍼였으면은
난 흔들리지 않는다.
그냥 내려가서 루시안 죽이는 건데 이게 모랑이라 그래도 죽여야지.
전진하라.
얘 혼자 온다. 내가 봤을 때 루시안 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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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온다. 뭐지? 방풀이다. 도망가자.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좆됐다.
장인이라.
뭐야 이거.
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난 한 놈만 노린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리.
란두인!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나에게 트포가 있다면, 나에게 트포가 있다면 이거를 한 방 내고 저거를 죽였겠지. 나에게 트포가 있다면.
이쪽이야.
여러분들 이렐 트포의 중요성을 보고 계십니다.
절대 패배하지 않.
분명히 킬을 많이 먹었는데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하는 게 없네.
난 흔들리지 않는다.
가서 모랑으로 이속저하 시키고 란두인으로 이속저하 두 번 시키는 거밖에 irelia가 하는 게 없어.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이거.
이쪽이야.
스턴 걸었어! 모랑 빨았어! 란두인도 걸었어! 궁도 걸었어! 익나도 걸었어! 엄청나구만.
경계를 늦추지 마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et's do Baron? Do Baron? Do Baron? Hey guys, let's do Baron?
전진.
Let's do Baron? 내가 리신 마크 할게. Do Baron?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리신 come on yo! Come on yo! Oh, come on yo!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먹어! 도망가! 아니, 얼른 도망가! 미친년이구나. 미친년이야.
정의.
미친년이야? 버려, 저 미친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로 도망가? 버려. 우리 편 아니야? 버려. 미친년이야. 제대로 미쳤어?
진정한 의지 절대
어떻게 절로 도망갈 생각을? <laughs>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아, 노플인데 어쩌라고. 역주행이나 하지 말라고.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쩌라고. 노플인데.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하나 눌러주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BJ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코그모 레드 먹었고 라위 나오려면 조금 걸리겠고.
굳건히 서리라.
아, 근데 템 진짜 잘 나왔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27분에 3코어네. 코그모, 오, 이거 뭐야. 코그모는 인피 끼고 3코어네. 스플래시한데? 뭐야 이거?
정령
뭔데 저거? 쟤 왜 혼자 깝쳐?
적을
아이오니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뭔데? 스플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템이 이렇게 나왔는데 나를 포커싱해? 카엔도 안 빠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코그모 형님 이거 깨잔다. 누가 오더했는지 몰라도 다 코그모 형님의 말을 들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통곡의 슬로우벽. <laughs>
전진하라.
꼭 싸워야 되겠습니까? 꼭 해야 됩니까? 꼭 그렇게 해야만 합니까? 여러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란두인! 슬로우 걸었어! 넌 살아야만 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명령이다!
브라움? 미스터 브라움 킬달 브라움?
정의가 우리를
다 필요 없고 브라움 어디가? 브라움? 브라움? Where are you, 브라움? 집이구나.
난 흔들리지 않는다.
<laughs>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아따, 이제 뭐 갈까? 트포 가야지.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까 못 갔던 트포 가야지.
정진하라. 경기를 늦추지 마라.
<laughs> 옛날 방송이요? 되게 조용했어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마치 콘샐러드 형 방송 보신 분들 알 거예요. 감탄사 한두 번? 누구 막 잘하면은 어 잘하네 이러고 감탄사 한두 번?
정밀하게.
오 막 이러고 아 oh my god 막 이러고 그냥 음악 틀어놓고. 저도 그랬었습니다.
이쪽이야.
믿기진 않으시겠지만 저도 그랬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굳건히 서리라. 정밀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굳건히 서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인 브로!
전장의 지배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였다고 생각했겠지만 나는 가인 브로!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게임 끝났어 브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터져 브로!
더블 킬. 아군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
이것이 바로 지지나이트!
승리.